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으면은 슬퍼져. 삼촌 슬플 때 어떻게 해야 돼, 삼촌? 어? 알려줘.
어, 집에 방망이 있어요?
어, 있어.
그걸로 머리를 한 열다섯 번 때리고 자면 괜찮아질 거예요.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림 그리고 있는 크리에이터 이모르입니다. 오늘은 쇼미더드로잉 하는 날. 그래서 오늘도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초대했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전 이상우고 일곱 살입니다.
아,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유튜브에 나가니까
아, 유튜브에 나가니까? 아, 진짜 연예인 되니까? 어, 그러면 이제 더 멋있는 모습 보여줘야지. <laughs> 그렇게, 그렇게 못남, 이렇게, 이렇게 찡그린 모습 보여주면은 너 되게 막 이상하게 나와.
저 원래 평상시에도 거의 이래요.
음. 거의 이런 게 어떻게 이래?
기분 안 좋을 때도 이러고 따라해보라 할 때도 이러고 말도 안 할 때도 이래요.
<laughs> 표정이, 표정이 이래?
아, 오늘 여기가 흔들리네.
<laughs> 아, 나 여기 지금 흔들렸어?
응, 이렇게 혼자 이렇게.
어, 진짜?
저도 혼자 여기 이렇게 흔들려요.
네가 벌써 크기가 흔들리면 어떡해. <laughs> 이거는 나이 드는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건데. <laughs> 너
근데 벌써부터 이렇게 흔들려요.
어, 어떻게 마그네슘 부족인데 그거? 마그네슘 많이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아무튼 상우야, 오늘 우리가 뭐 하기로 했다고?
그림 그리기.
그림 그리기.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 아, 좋아해?
그 제가 미술은 안 하는데 그림은 잘 그려요.
미술을 안 하는데 그림은 잘 그리는 건 뭐지? 자신감이 넘치는구나. 그러면은 우리 그림 그리기 전에 상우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
음, 음식 중에서요?
음식? <laughs> 아니 뭐든 그래, 음식이든 상관없어.
연어.
연어?
그건 안 나와서 이제 안 먹어요.
암이 나온대? 아, 진짜? 아, 어.
엄마가 뉴스에서 봤대.
그런데 연어에 그렇게 암이 있어가지고 먹지 못하다니 진짜 너무 슬픈 일 아니야? <laughs> 너무 좌절하지 마. 그러면 우리 연어 그려볼까? 안 싫어? 그러면 우리 뭐 그려볼까?
용.
용 그려볼까? 그래, 용. 오, 잘하네. 오, 잠깐만. 나도 그러면 용을 하나 그려볼게. 어떻게 그려야 돼? 나, 나 그림 사실 잘 못 그려. <laughs> 오, 멋있어.
근데 얘는 원래 불의 땅이긴 불의 땅이라서.
어.
그래도 각각 이제 여기 불 이런 거 다 그리는 거예요.
그린 거?
선생님은 이렇게 바다 이런 거 다 그려요.
오케이! 바다다, 이게.
저 말은 밑에다가 이걸 한 개 더 해서 이렇게 색칠을 해야 돼요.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이렇게 물 파도 치는 거 봤어?
네, 저 그 제주도에서 제트보트 타봤어요.
<laughs> 제트보트를 타봤어? 어, 그래, 어땠어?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꺾어요.
이렇게 꺾어?
봐요, 가면서 이렇게.
계속 제트, 제트부터 그려요.
<laughs> 여기 제트보트 그리면 되겠다. 제트보트.
네.
어, 맞아. 그리면 되겠네. 이야, 멋있어, 멋있어. 상호야, 근데 넌 무서운 게 뭐가 있어? 뭐 예를 들면은 뭐 귀신이라거나.
귀신 안 무서운데.
아, 진짜?
그냥 발로 차면 돼요.
쿨하구나. 쿨해, 쿨해. 어, 엄청 쿨하네. 진짜 무서운 거 귀신 말고.
엄마가 제일 무서워요, 세상에서.
<laughs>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
그 혼날 때가 제일 무서운데.
<laughs> 혼날 때가 제일 무서워?
패드 너무 많이 먹어도 열두 시 이 정도가 봐가지고.
아, 이거, 이거 아이패드?
네.
아, 그거를 너가 막 열두 시 넘게까지 보니까는 엄마가 혼낸다고? 오. 근데 왜, 왜 늦게까지 봤어?
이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서?
네. 재밌어도 너무 재밌어.
재밌어, 너무 재밌어. 하, 게임 말고 또 재밌는 거 뭐 있어?
어, 게임하고는 싫어하는 건 누나가 괴롭혀.
응. 누나가 괴롭히는 거?
샤오나랑 시오나가 엄청 괴롭혀.
어.
한 누나는 샤오나인데 시오나가 있거든요.
어.
시오나가 아는 때는 샤오나가 더 심해요. 시오, 시오나는 좀 한데 샤오나는 더 심해요. 더.
쇼이나 샤오이나 뭐 중국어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이름 뭐라고? 쇼, 쇼이나?
시온이 누나요.
아, 시, 아, 시원. <laughs> 미안해, 화내지 마. 시온이 누나. 시온이 누나랑 쇼. 알았어. 아니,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앞으로 먹자. 이거, 이거, 이거 앞으로. 어, 앞으로, 앞으로. 어, 진정해, 진정해.
샤론이 누나요.
샤론이 누나. 시온, 샤론, 상호. 이렇게가 형제라는 거지. 상호는 꿈이 뭐야?
그럼요?
음.
레이저 실험.
레이저 실험하는 사람? 뭐 하는 건데? 레이저 실험이?
그걸 레이저한테 살이 닿으면 잘라지잖아요, 막.
어. 어.
근데 저는 레이저한테 닿아도 안 잘리는 레이저를 만들고 싶은 그런 거예요.
어. 음. 레이저 다 안 잘리는 레이저 있는데?
에?
있어.
뭔데요?
응?
뭔데요?
이름은 나도 모르겠어. 근데 레이저 살 안 잘리는 레이저도 있을 거야. 어. 그러면 이제 너 꿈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저거 없애야죠.
아, 미안해. 아니야. 그렇지 않아. 사실 내가 그냥 농담한 거야. 그런 거 없어, 세상에. 너가 해야 돼. 너뿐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아무튼 그러면 공식 질문이야. 아빠가 더 좋아, 엄마가 더 좋아?
엄마.
왜 엄마가 더 좋아?
엄마, 나 더 안아주고 막 그래.
<gasps> 엄마가 어.
아, 아빠는 자주 나랑 노, 놀아주지도 않아요.
왜 안 놀아줘?
직업해야 돼서.
일해야 돼서?
네.
어, 그러면은 상호는 되게 괜히 그냥 슬프겠다.
괜찮아요.
그러면은 여기 빈칸에다가 좀 가족을 그려보는 거야. 엄마랑 아빠랑. 좋지. 그러면은 나는, 난 여기다 뭐 그릴까?
여기다가 가족 사랑해요.
상호는 가족 사랑해? 아, 진짜? 이거 아빠? 그래도 웃고 있네, 아빠도.
근데 근데 여기 피나는데요?
응. 응.
살짝 피나요.
<laughs> 기다려.
고추, 고춧가루였어.
네.
아, 나, 나 고춧가루 지금까지 끼고 지금 있었어. 아, 진짜 아까 전에 너희 어머님이랑 다 있었는데.
고추가.
아, 이빨에 고춧가루 낀 거 진짜 알려줬어야지.
아까 전에 삼촌 고추 가르쳤어요. 말해야지.
말하지 마. <laughs> 말하지 마. 비밀이야. 약속. 아, 비밀. 솔직히 비밀. 우리 둘만 비밀이야. 오케이?
알겠어.
어, 이거 진짜 완전 <laughs> 약속했다.
집에 가서 말, 말할게.
사인. <laughs> 그렇게 좋냐? 진짜?
응, 아주 너무 웃겨서.
상우야, 솔직히 진짜 나 좀 그려줘라.
네.
상우야, 솔직히 내 얼굴 잘생겼어, 못생겼어? 그것만 얘기해줘.
잘생겼어요.
잘생겼어?
잘 못 그릴 것 같은데.
어, 내 얼굴 못 그린다고?
삼촌 잘생기긴 했는데 잘 못 그릴 것 같아.
어, 나 잘생겨가지고 그림으로 담기가 너무 힘들다고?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나야? 근데 왜 이렇게 여기 다 빨간색이야?
빨간색이니까.
하늘인데? 상관없는 거야?
컬러 망했네.
<laughs> 뭘 그럼 망해. 아니, 그렇진 않아. 이야기를 만들면 되지. 왜 하늘이 파, 빨갈까?
불의 땅.
불의 땅이라서? 어, 그래. 불의 땅이니까 빨간색. 좋아. 너는 지금 몇 살이지?
일곱 살.
삼촌은 몇 살 같아 보여?
열아홉 살?
어떻게 알았어? 너 왜,
아니, 이거 제가 아홉을 좋아해가지고, 해가지고 그냥 아홉 살은 열아홉 살인 것 같던데 해가지고.
너 진짜 대단한데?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으면은 슬퍼져.
네.
삼촌 슬플 때 어떻게 해야 돼, 삼촌? 어? 알려줘. 상우야, 나 그거 너한테 오늘 좀 배우고 싶어.
어, 집에 방망이 있어요?
방망이 어 있어.
그걸로 머리를 한 열다섯 번 때리고 자면 괜찮아질 거예요.
어. 참고하세요, 다들. 슬프실 때는 상우가 알려준 비법. <laughs> 방망이로 자신의 머리를 살짝만 열다섯 대만 때리고 주무세요. 그러면은 삶이 슬퍼지지 않습니다.
끝!
<laughs> 뭐 하는 거야? 어.
어.
<laughs> 지를 왜 졸려해?
천천히 다 그려봐요.
<laughs> 같이 하자. 이렇게 같이 해서 이렇게 여기 테두리 같은데 좀 진하게 해줘.
아니, 이상해.
음, 아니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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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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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이런
상우야, 삼촌이 다 고쳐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두껍게 그리면 돼. 두껍게. 됐다. 약간 이제 좀 진해졌어. 아빠가 괜찮아졌지?
어.
이 공식 질문 하나 있거든. 그림이 좋아, 돈이 좋아?
그림. 그림이 있어야 돈을 만들죠. 그림을 파면 돈이 있고, 돈이 있으면 먹을 수도 있고.
연어랑 치킨이랑 피자랑.
귀여워. 너 왜 이렇게 먹을 걸, 먹는 걸 좋아해?
저 원래 먹보라.
먹보야? 막 이렇게 다이어트 하라고 막 이러지 않아?
저가 다이어트 한다고 했는데 안 해요.
왜, 왜, 왜 다이어트 한다는데 왜, 왜 안 해?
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많이 사. 다이어트를 하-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못 하고 있다고?
네.
어, <laughs> 원래 상우야, 너 나이 때는 많이 먹어도 돼.
오늘 많이 먹어도 너무 많이 먹어.
<laughs>
거의 아빠랑 비슷해요. 거의 배가 아빠랑 비슷해요.
아빠도 살쪘어?
엄청.
엄청 쪘어?
한,
이렇게 쪘어?
아,
어? 왜?
심하죠.
어, <laughs> 갑자기? 갑자기 심하러? 화장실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
씨가 너무 세게 나왔었어요.
쉬가 너무 세게 나왔었어요? 아, 진짜? 좋겠다. <laughs>
그게 왜 좋아요?
너가 나이를 좀 먹어봐. 그때 돼서 알 거야. <laughs> 그림 완성했습니까? 오케이, 완성했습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이 그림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봅시다. 이건 뭐죠?
불용, 물용.
이거는 그 아래에는 엄마, 상우랑 엄마랑
저랑 엄마랑 아빠가 있어요.
아빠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작품의 제목은?
뭔가 사람들의 행복한 지구.
오케이, 좋네. 너 잘한다. 너 진짜. 상우야, 재밌었어?
네.
뭐가 가장 재밌었어?
용, 용, 용. 용 그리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아, 용 그리는 게 제일, 아, 용 그리는 게 너무 재밌었어?
네.
근데 용이 좋아, 치킨이 좋아?
좋긴.
<laughs>
그래도 먹어도 살아야죠.
아, 귀여워. 알았어, 알았어. 그래, 아무튼 나도 오늘 상우랑 같이 그림 그려서 너무 기분 좋았고. 아무튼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
<laughs> 이모르였습니다.
이상후였습니다. 일곱 살.
감사합니다. 하이파이브. 짠! 끝!